안녕하세요. 온트렌드입니다. 어젯밤 나는솔로 보면서 속 터져서 리모컨 던질 뻔한 분들 많으시죠? 특히 우리 영수. 다 이긴 경기를 막판에 걷어차는 그 모습, 정말 역대급 자책골이었습니다. 저녁 내내 짓던 그 똥 씹은 표정은 단순히 데이트권 하나 놓친 아쉬움이 아니었습니다. 거기엔 사실 아주 복잡하고 심오한 심리적 원리가 숨어 있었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영수의 실패부터 고백, 그리고 그 후폭풍까지 모든 것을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먼저 제일 장. 영수의 아름다운 이 등이 최악이었던 이유입니다. 많은 분들이 영수가 설렁설렁 뛰었다고 오해하시지만 사실 그는 육 등에서 출발해 무려 이 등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엄청난 뒷심이죠. 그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냥 내 페이스를 잡아서 끝끝내 이기면 이기는 거니까. 바로 이 자신감 넘치는 말이 그의 비극을 설명하는 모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름다운 이 등이 왜 최악이었는지는 일 등을 한 영식의 이야기와 비교해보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영식은 포기하고 싶었지만 이를 악물고 뛰었습니다. 그가 간절했던 이유는 단 하나, 현숙과 했던 약속 때문이었죠. 슈퍼데이트권 따서 한우 먹으러 가자. 바로 이 지점에서 두 사람의 운명이 갈렸습니다. 영식은 무엇을 위해 이겨야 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목표는 일 등이 아니라 현숙과의 한우 데이트였죠. 하지만 영수는 어땠을까요? 경기가 끝난 후 그는 땅을 치며 후회합니다. 조금 더 뛸 여력이 남아있었다. 이 한마디는 이제 단순한 체력의 문제가 아니라 간절함의 부재를 증명하는 말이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영수가 슈퍼 데이트권을 놓친 진짜 이유는 이것입니다. 영식이 약속을 위해 뛸 때 영수는 자신의 전략을 위해 뛰었습니다. 그는 정숙과의 관계를 역전시킬 유일한 티켓을 자신의 낡은 성공 공식에 대한 증명과 맞바꾼 셈입니다. 제이 장, 실패가 부른 한 시간의 진심 고백입니다. 침울한 밤을 보내던 영수에게 영자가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오히려 정숙님과 오늘 안에 대화를 해서 마음을 정리해봐라고 조언하며 그를 배려하는 대인배의 모습을 보여줬죠. 영자의 조언 덕분에 용기를 낸 영수는 정숙에게 한 시간이 넘도록 자신의 진심을 쏟아냅니다. 첫인상부터 너였다. 지금 마음이라면 포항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다고요. 이때 정숙의 반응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그녀는 지금은 좀 늦지 않았나 싶다면서도 관계를 완전히 끊어내지 않고 대화를 길게 이어갔습니다. 이는 영수에게 마음이 있었기에 장거리라는 이유로 망설였던 그의 확신을 마지막으로 시험하는 과정으로 보였습니다. 말뿐인 고백인지 진짜 행동할 각오가 선 고백인지를 떠본 것이죠. 하지만 이 모든 사건은 영수의 마음이 이미 정숙 팔 영자 이로 기운 상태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삼 장 포항에 가 있는 마음, 겉도는 데이트로 이어집니다. 결국 영자는 자신을 위해 소중한 데이트권을 썼지만 다음날 슈퍼 데이트는 그녀에게 설렘보다 복잡함을 안겨주었습니다. 영자와 함께 케이블카를 탈 때도 마주 앉아 브런치를 먹을 때도 영수는 이전과 달리 생각이 많아 보이는 표정이 자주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활발하게 대화를 이끌어가려는 영자의 노력에도 어딘가 겉도는 듯한 그의 모습이 제 눈에는 보였죠. 자신을 위해 소중한 기회를 써준 영자에게 온전히 집중하지 못하는 모습은 그의 자책골이 영자에게까지 깊은 상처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다음 주는 어떻게 될까요? 영수의 뒤늦은 직진은 정숙의 마음을 흔들었을까요? 아니면 너무 늦어버린 고백이 되었을까요? 여기에 공식 커플 같았던 상철마저 옥순이 아닌 정숙에게 미련을 내비치는 예고편이 공개되면서 솔로나라의 러브라인은 그야말로 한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안개 속에 빠졌습니다. 과연 이 남자들의 뒤엉킨 마음은 누구에게 상처를, 그리고 누구에게는 새로운 기회를 가져와 줄까요? 이 혼돈의 러브라인이 어떻게 전개될지 다음 주 방송이 정말 기다려집니다. 오늘 제 분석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온트렌드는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